각 프로젝트별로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성격, 어떤 개발사, 어떤 비즈니스의 프로젝트냐, 현재 상태가 어떠냐, 이런 것들을 이제 봐서 프로젝트를 결정을 하셔야 되세요. 안녕하세요. 이민법인 대양에서 미국 투자이민 프로젝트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차재웅입니다. 어, 오늘은 미국 투자이민 프로젝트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고객님들이 투자이민 프로젝트를 이제 정하시는데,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어떤 뭐 이민회사 가서 우리 투자이민 프로젝트는 이런 거, 다른 데 가면 또 다른 거 설명만 들으시고 그 중에 고르시는데, 사실은 고객님들께서 투자이민 프로젝트를 정하실 때 크게 검토를 하셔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투자이민이 백오만 달러, 팔십만 달러 해서 이제 티이에이 지역이 팔십만 달러인데요. 실질적으로 티이에이 지역에는 두 가지 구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 지역, 두 번째는 농촌 지역. 인구 이만 명 이하의 저인구 지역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도시 지역과 농촌 지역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가 뭐냐 하면, 농촌 지역 프로젝트를 하시게 되면 조건부 영주권 취득 시기가 도시 지역보다 빠르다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면 짧게 이 년에서 길게 삼 년 정도를 보고 있고요. 도시지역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최소 삼 년에서 길게는 사 년, 사 년 이상까지도 소요가 되게 됩니다. 최대 일 년 이상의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차이를 보이게 되면 내 조건부 영주권 취득도 늦고, 물론 이에 따른 정식 영주권 취득이 늦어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 투자금 회수 또한 늦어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내 투자금 팔십만 달러가 보다 긴 기간 동안 묶이게 되는 거죠. 그렇긴 한데 투자이민 프로젝트가 대부분 부동산 개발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도시지역의 부동산 개발이 농촌지역의 부동산 개발보다 안전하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투자이민 프로젝트를 보실 때 이분법적인 사고로 프로젝트를 보시는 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투자이민을 하는 목적은 처음에 조건부 영주권을 받고, 두 번째 조건 해지를 해서 정식 영주권을 받고, 마지막으로 가장 당연하게 내 투자금을 백 퍼센트 회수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막연하게 도시지역이 더 안전하겠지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는데, 그렇게 보실 게 아니라 각 프로젝트별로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성격, 어떤 개발사가 하느냐, 어떤 비즈니스의 프로젝트냐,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의 현재 상태가 어떠냐, 이런 것들을 이제 봐서 프로젝트를 결정을 하셔야 되세요. 제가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의뢰를 받아서 분석을 하고 저희 회사의 추천 프로젝트를 정해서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리는데, 도시지역 프로젝트가 무조건 안전하다, 농촌지역 프로젝트가 무조건 안전하지 않다, 이렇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농촌지역 프로젝트가 훨씬 더 안전한 그런 프로젝트들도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프로젝트를 선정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Expedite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expedite라는 것은 투자이민 프로젝트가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된다라고 미국 이민국에서 승인한 프로젝트를 Expedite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Expedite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 농촌 지역보다 조건부 영주권을 좀 더 빠르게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 영주권 취득은 약 일 년 반 정도, 농촌 지역보다도 약 일 년 가까이 빠르죠. 그야말로 초고속 승인을 내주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Expedite 프로젝트라 그래서 무조건 그 프로젝트를 하시는 거는 맞지 않겠지만 어떤 내용인지, 어떤 개발사가 하는지, 현재 상태가 어떤지 그런 것들을 다 검토하셔서 빠른 영주권 취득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expedite를 이제 하실 수가 있는데요. 고객님들이 상담을 이제 여러 군데 하시다 보면 Expedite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못하는 이민회사들은 Expedite 프로젝트는 위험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Expedite 프로젝트는요, 이 프로젝트가 도시지역 프로젝트이다, 농촌지역 프로젝트이다 이런 구분조차 없이 초고속 수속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Expedite 프로젝트의 특성상 아무래도 도시지역에 있는 일반적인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는 Expedite 프로젝트로 미국 이민국의 승인을 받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Expedite 프로젝트는 농촌지역 프로젝트를 겸하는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일반적인 도시지역이나 농촌지역 프로젝트보다 위험하다라는 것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다시 요약해 드리면, 첫 번째, 조건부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은 고객님의 자금 출처와 내가 투자한 프로젝트 그 두 군데서 결정이 나겠죠. 그래서 프로젝트의 경우는 미국 이민국의 사전 승인 아이 구백오십육 에프 요것이 이제 승인이 났느냐, 이제 요게 중요하겠고요. 물론 고객님들의 자금 출처 관련된 서류를 잘 준비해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조건 해지, 정식 영주권을 받아야 되겠죠. 내가 투자한 프로젝트에서 차질 없이 내 몫의 고용 창출을 해줄 것이냐, 예, 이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필요하시겠고요. 마지막으로 내 투자금 회수. 투자금 회수는 이 프로젝트가 성공을 할 것이냐, 성공을 한 상태에서도 내 돈을, 투자금을 돌려줄 수 있을 것이냐, 또한 이 프로젝트가 이제 문제없이 뭐 제삼자 지급 보증이라든가 뭐 다른 안전장치들을 갖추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이제 투자이민 프로젝트를 뭐 어떻게 하면 좀 더 이렇게 잘 고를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걸로 한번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